안녕하세요. 희망나래 일터에 근무하는 근로장애인 박세원입니다. 이곳에서는 사십여 명의 발달장애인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희망나래 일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이 자신의 꿈을 키우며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희망의 일터로 박세원 리포터와 함께 떠나볼까요?
수연 씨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오영고 신문 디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얼마나 다녀셨어요?
육 년쯤 다녔었어요.
다니면서 제일 좋았던 일은 무엇입니까?
월, 월급 받는 거하고 전에 희망나래 여행 갔을 때 제일 재밌었어요.
차곡차곡 쌓여가는 신문처럼 근로장애인들의 꿈도 커져가는데요. 누구나 일할 수 있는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발달장애인들의 자립과 재활을 돕는 행복한 일터. 이곳의 또 다른 주인공을 만나봤습니다.
이곳에서는 인쇄사업을 진행하는 작업장입니다. 모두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또 한 분의 근로장애인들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승혁 씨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삼, 삼다수, 삼단 리플렛 접지하고 있어요.
이곳에선 명함 작업이 한창입니다. 디자이너가 제작한 명함을 근로장애인들이 한 장 한 장 점자를 넣어 마무리해주는데요. 한쪽에선 쇼핑백 작업도 진행 중입니다. 이곳에선 모두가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희망나래 일터는 사회적 기업이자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로 현재 사십여 명의 발달장애인분들과 함께 인쇄사업, 쇼핑백, 문서화일, 디엠 발송, 현수막, 판촉물 사업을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희망나래에서는 미디어 티비 사업의 일환으로 영상 촬영 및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으며 유튜브 채널 희망나래 티비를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중증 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의 제품들은 주로 지방자치단체나 공공기업 등에 납품되고 있는데요. 제품 판로를 함께 고민하고 공공구매에 동참해주는 많은 분들이 있어 근로장애인들은 더욱 힘이 납니다.
희망나래에서 구매하는 제품에 대해서는 항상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품 품질도 매우 견고하고 발달장애인분들께서도 친절하게 직접 배송해 주셔서 더욱 믿고 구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제주개발공사에서는 희망나래 발달장애인분들의 자립을 위해 상생 협력해 나아갈 계획입니다.
근로장애인들의 꿈과 성장의 이야기가 책 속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수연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희망나래 일터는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다녔어요. 일은 조금 재밌긴 해요. 쇼핑백도 쇼핑백 접고 나르는 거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장, 장갑 끼고 하고 있어요.